미스터확대남 댓글로 욜림이라는 분이 의뢰하셨습니다. 바로 코딱지입니다. 물론 이 코딱지는 제 거고요. 제 몸에서 나온 제 작품입니다. 아까 파놓고 좀 놔뒀더니 금세 말라버렸네요. 이십 배 확대, 코딱지가 고구마처럼 생겼네요. 금가루 아닙니까? 금값이 요즘 굉장히 비싼데. 코딱지 현미경 확대, 정말 아트하게 생겼습니다. 자세히 보면 금가루 같기도 하고 엿 같기도 하고요. 아까 봤던 고구마 코딱지. 어, 굉장히 무섭게 생겼습니다. 오늘은 코딱지를 확대해봤습니다. 다른 분들도 의뢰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